첫 번째 게스트 우리 최희승님께서 연락처를 보내주셔서 지금 전화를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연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떨린다. 내가 먼, 내가, 내가 먼저 떨린다.
아, 여보세요?
네, 띵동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최희승님 맞으실까요?
네, 맞습니다.
아, 네, 할렐루야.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그럼 먼저 간단한 인터뷰 하겠습니다. 어디에 사시는 몇 세? 성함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네, 저는 강원도 춘천에 사는 스물일곱 살 최희승이라고 합니다.
어, 스물일곱 살. 저리 젊은 친구예요, 여러분들. 어, 구십사 년생.
맞습니다.
어, 저보다 한 살 어리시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그렇구나. 와, 어떻게, 와, 어떻게, 어쩌다가 이제 저희 띵장 채널을 알게 되셨어요.
아, 저 또 이제 매주 광화문에 나가고 있는데요.
네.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어, 이렇게 유튜브가 이렇게 방송도 하고 하더라고요.
음. 네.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보는데 그냥 뭐 너무 재밌고 찬양도 이렇게 추천곡도 받고 하니까 네, 그렇게 해서 또 알게 됐고 좀 보고, 계속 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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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래요. 어우, 고마워요. 감사해요. 나도 우리 최희승님 데, 이 채팅으로도 그렇고 댓글로도 그렇고 몇 번 많이 뵀어요.
네네네.
근데 이렇게, 아니, 근데 요즘 젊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 그, 이 닉네임이라 그러죠? 그 프로필 닉네임을 이름으로 안 하고 뭔가 다른 걸로 하는데 <laughs> 이름 삭제 당당하게 땅, 땅, 땅 해놓은 거 보니까 어, 나는 조금 연세가 좀 지극히 드실 분인 줄 알았는데 와, 이렇게 젊은 친구가 이렇게 방송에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네요.
네네. 네네.
자, 네, 그러면은 이제 원하시는 추천곡이 복음은 결코라는 곡과 또 뭐였죠?
네, 아, 영광입니다. 네.
아까 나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네.
자, 이 찬양을 먼저 복음은 결코 그 찬양을, 어, 먼저 추천하게 된 이 계기 혹은 그 곡에 대한 사연이 있을까요?
네. 네. 어, 저 복음은 결코라는 찬양을 제가 참 좋아하고 매일 참 많이 듣던 찬양인데요.
네.
이 가사에 보면은, 어, 복음은 결코 절대 죽지 않는다.
네.
예, 복음은 살아 역사하고 막 그런 내용이에요.
네.
근데 지금 대한민국이 참 위기 가운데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아무리 어떤 세력들이 우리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려고 해도 정말 이 대한민국, 복음으로 세워진 대한민국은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
어,
네, 절대 어떤 뭐 주사파들이 뭐 많은 이 정부가 청와대가 대한민국을 뭐 적화통일시키려 하고 막 다 장악하려 해도 이 대한민국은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다.
어,
이 복음은 결코 찬양과 너무 연결이 되는 거야, 지금 나라 상황으로.
어,
그래서 다 너무 소망이 되고 우리가 지금 매주 나가고 광화문에서 싸우고 있는 이것이 절, 결코 헛되지 않고 반드시 정말 대한민국을 지켜내고 승리할 거다.
네, 네, 어,
네, 이런 마음이 많이 들어가지고 제가 이 찬양을 계속 추천을 했고, 나의 백성이 같은 경우는 진짜 우리 하늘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시잖아요.
네, 네, 네,
그 아버지한테 진짜 이 나라를 고쳐달라고 우리가 그 찬양을 들으면서 그 고백을 할 수 있는 게 참 감사하고, 그래서 또 추천하게 됐어요.
네, 네, 네. 아, 정말 말씀 너무 잘하시네.
아닙니다.
네. <laughs> 우리 그럼 최희승님께서는 지금 현재 교회에서 사역을 하고 계시나요?
아닙니다. 이제 대학생이고요. 청년이고요.
네,
네, 교회는 다니는데, 네, 또 나라에 대한 상황을 듣고 인지하면서, 예, 아, 진짜 매일 이렇게 새벽마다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있고, 매주 광화문에서도 이렇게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어, 네, 아유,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너무 멀리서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매주 토요일마다 오신다는 거죠.
네, 네, 네네.
정말 제가, 저도 제가 더 많이 배웁니다, 정말.
아닙니다.
네,
저희들 이렇게 자리를 지켜주셔가지고 저희가 너무 감사하고, 네.
네, 네. 그래요. 그러면은 우리 토요일, 이번 주 토요일에도 당연히 오시겠네요.
네, 저 매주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시면은 우리, 우리 최희승님 앞쪽으로 오셔, 이제 다 끝나고 폐회송 할 때 앞쪽으로 오셔가지고 저희 마무리 끝난 다음에 인사 간단하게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멀리서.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꼭 와주세요. 그럼 우리 띵, 우리 인사는 어떻게 해야 되죠? 당연히?
띵동?
그렇죠. 손, 두 손 높이 들고 띵동띵동 외쳐주시면은 제가 힘차게 뛰어 달려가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지금 일단은 그 복음은 결코란 곡을 제가 아직 그 배우지 못하고 잘 못 들어가지고 나의 백성이 이 곡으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잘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할렐루야. 우리 와, 또 이렇게 젊은 분이 방송을 참여해 주실 꿈에서 못했는데, 와, 너무 감사하다. 너무 재밌고. 아, 목이야. 이선미님, 볼일 보러 화장실 가나요? 그럼요. 저는, 저는 뭐 입으로 뱉나요? 아니, 이렇게 손을 이렇게 비져나요? 아, 나 지금 이거 할 때가 아니야. 빨리 불러드려야 돼.
나의 백성이 다 겸비하여 내게 기도하며 나의 얼굴을 구하여서 그 악한 길 떠나며 하늘에서 듣고 죄를 사하며 그들의 땅을 고치리라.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 무릎 꿇고 다 겸비하여 주께 기도하리. 주의 얼굴을 구하여서 약한 길 떠나리. 주님의 자비로 죄를 사하며 주님의 자비로 임하소서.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